할렐루야. 이 청계산인데요. 영하의 날씨입니다. 영하의 날씨이지만 또 햇빛이 비치는 곳은 그래도 따뜻합니다. 또 바람이 부는 곳에 가면 굉장히 춥지요. 우리 삶에도 음지가 있고 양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전도서에도 전도서 기자가 모든 만사에 때가 있고 천하만사에 기한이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진 삶 가운데 하루하루를 주어진 삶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 알고 누리고 사는 삶을 살라. 전도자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올 한 해를 돌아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응답을 받고 또 사는 삶이 얼마나 귀한가, 또 기도하는 삶이 얼마나 귀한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한 해 동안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개인적으로 기도하셔서 응답받은 그런 경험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예레미야 33장에 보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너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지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또 하나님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계시지만 우리에게 기도를 요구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응답하시기를 기뻐하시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이유가 있습니다. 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시기 때문이죠. 최근에 우리 이 교회에 어머니와 딸과 아들이 함께 교회를 나오게 됐습니다. 이제 시간적인 차이는 두고 이제 나오게 됐는데, 이제는 지난 주일에 이제 모두가 다 함께 주일날 함께 오는 그런 은혜가 있었습니다. 아들이 막내 아들인데 이름이 모세예요. 이제 중학교 2학년입니다. 2학년 아이가 이제 어머니 따라서 이렇게 순종하고 교회를 오게 됐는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근데 이 모세가 이제 그 기타를 하나 구입을 했는데, 뭐 이게 줄도 잘 안 맞고 또 이렇게 수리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가 봐요. 기타를 이제 배우고 싶은 거죠. 그런 얘기를 듣고 저희 교회에 몇 년 동안 소장해 놓은 <laughs> 기타 칠 사람이 없어서 그냥 강대상 앞쪽에 딱 진열해 놓은 기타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우리 모세에게 선물을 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기타를 배워서 너가 창현고등학교 미션스쿨에 가서 그 호산나 채플 시간에 기타리스트가 되라 소망을 주면서 기타를 선물을 했습니다. 그런데 또 모세 얘기를 들어보니까 노트북을 하나 구입을 했는데 당근에서 6만 원을 주고 구입을 했는데 어떻게 된 게 안에 하드가 없는 거예요. 하드가 없는 상태에서 또 노트북을 그렇게 팔았던 사람이 있었나 봐요. 결국은 이제 뭐 해결이 되지 않았고, 그런 얘기를 듣고 있다가 저희 이제 아내가 여러 사람들에게 혹시라도 이제 가정에 이제 남은 노트북이 있나, 있으면 좀 기증을 해달라 이렇게 이제 문자를 보냈는데, 방금 카톡을 열어보니까 우리 에베네셀, 삼성반도체 에베네셀 우리 자매님이 본인의 그 노트북을 이제 새롭게 기도용으로 하나 더 마련을 하고 싶다고, 마련을 하고 싶은데 마련하면서 모세 노트북도 하나 선물을 해 주고 싶다고 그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구할 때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저희 집에 그 니시라는 개가 있습니다. 이 개는 그냥 애완견이라기보다는 집에서 키우는데 그 사냥개 기질이 있습니다. 아주 뭐 날쌔고 이런 애완견은 아주 순종적이라면 <laughs> 우리 니시는 그 산에만 가면 아주 청설모를 잡기 위해서 사냥개 기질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그런 개인데요. 우리 그 아들이 강원도에서 키우다가 잠시 저희 집에 지금 몇 개월 동안 저희들이 키우고 있는데요. 최근에 그 우리 니씨가 밥을 먹지 않아요. 왜 밥을 안 먹느냐? 맛있는 간식을 제공을 하거든요. 그랬더니 이 밥은 먹지 않습니다. 그래서 야, 이거 이러면 안 되겠다. 밥을 먹어야지. 간식을 계속 줄 수도 없고 또 입맛을 버리니까 간식을 안 주려고 이제 안 줍니다. 그랬더니 니씨가 저희들이 이제 바깥에 있다가 집에 들어가면 계속 저희 부부만 쳐다봅니다. 시선을 놓치진 않아요. <laughs> 그만 봐라. 너무 민망할 정도로 쳐다보는 거죠. 그래서 저희들이 그 간식을 줄 수가 없어요. 그런데 며칠 전에 그 월드컵 경기하는데 새벽 2시까지 저희들을 계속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TV 보고 있는데 니씨는 우리만 보고 있는 겁니다. 야, 그래서 결국 그래도 밥을 안 줬어요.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 저희 집사람이 간식을 어쩔 수 없이 밥에다가 섞어서 줬는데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그런 얘기예요. 우리 하나님도 마음을 바꿔서라도 또 응답하시고 주시기를 하나님 아니시겠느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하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겠다 약속을 합니다. 저도 돌아보니까 올 1년 동안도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기도, 또 교회에서뿐만이 아니라 이 청계산 기도산에 올라와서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1년 내내 아니면 몇 년 동안 계속해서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 기도의 제목들이 내 눈앞에 내가 원하는 만큼 순식간에 그게 이루어지지 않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믿기에 믿음으로 부르짖고 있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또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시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오늘 이 날씨가 춥지만 이 산에서 하나님 앞에 주여 하고 간절히 부르짖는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도 이제 2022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이라도 여러분의 소원을, 마음에 계획한 것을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시기를 바랍니다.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 응답을 경험하는 기쁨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